나는 짬뽕.
짬뽕. 짜장 셋. 네? 네네. 짜장 셋에 짬뽕 하나. 한 십오 분 된 거지. 십오 분.
아, 근데 진짜 힘들긴 힘들다.
공항 시스템이 우- 우리가 알던 그 시스템이 아니더라고.
공항?
응.
청계산.
어제, 아, 내일 청계산 갈라 했거든. 오빠는 표정 관리 할 만한 걸 안 해.
잘 찍어 잘.
알겠어. 알겠대. 아니, 뭐 먹으러 가고 뭐 하기만 하면 다 맨날 그 단톡방에다 다 인증샷 보내야 돼? 아니, 내가 한 방만 있으면 모르겠어. 여기 보내고 저기 보내고 여기 보내고 저기 보내고 다. 그러면 또 답장 오면은 또 그거 다, 다, 또 다 답장 보내고 여기 보내고 저기 보내고 여기 보내고 저기 보내고.
그래야지 죽었을 때 다 와서
우와, 언니 랩.
밥 주고 고추 말리고
밥 해 먹어, 뭐 해 먹어, 똥 주워주고 또 밥 주고.
고추 말리고 밥 주고 여, 소유물 주고.
이런 거 크지 않아?
이거 많이 하더라.
이렇게 낮은 조명?
음, 나도 저런 거 좋아. 나 저렇게 은은한 조명 같은 거.
음, 조명 있으면은 어 이렇게 해서 빛이 촥 이렇게 나오는 거.
아, 사이사이에?
카페트. 아, 카페 짱 크다.
있으면 카페트 있으면 좋긴 하겠다.
엄청 뭐 열심히 하는 것 같아. <laughs>
그러니까 얘는 여기.
그 스탠드도 노란색이고 해가지고.
너무 귀여울 것 같아. 약간 진짜 학교 같은 느낌?
어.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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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어, 있다, 있다, 있다.
이거 구만 구천 원짜리?
삼구사에 육삼.
작은 두 칸이야 이거 한 칸이야.
삼구사에 육삼이었어. 언니가 쓴 거.
그럼 이거 이...
음, 나는 그냥 커피만 마셔야겠다.
어, 너 커피 한 마실래?
그래, 그래. 잠깐만. 여기다 넣어.
버릴까, 그냥? 아, 그냥 이거 줄일까?
볼까? 일단 해보고.
어, 일단 가져가. 다 저 따라오세요.
아이스 오픈.
얘는 이거 같거든. 컴퓨터 막 많이야.
그런가? 아 이거 그치. 소파도 있어야겠다. 이게 딱 보니까 이거 소파가 있긴 해야 될 것 같아.
소파 있으면 좋지.
소파를 가져오는 게 문제인데 약간 그런 그런 거 있잖아.
음.
아니면은 파티션을 여기다가 이거 테이블 하지 말고 소파를 이렇게 그냥 놔서 나눠도 말 좋을
어, 그래도
그렇지.
것 같고.
되고.
그리고 그 소파 뒤에다가 그 천 대도
음,
어,
돼.
음.
예쁘게.
그래도 멋있어. 아니면 빈티지하게.
거기 포토존.
막 그렇지, 그렇지.
그 나는 여기를 완전 쇼룸 느낌처럼 하고 싶은 거야.
얘를
응. 먹자. 잘 먹겠습니다.
일단 먹자. 어, 잘 먹겠습니다.
맛있게 먹겠습니다.
뼈해장국 느낌인데?
그래?
응.
음.
짜장국이야?
음, 맛있네. 너무 웃기다, 이거. 어, 어떻게 내려놓으셨대? 깨- <laughs> 나가 있어. 이 여기 분위기가 너무 좋아, 지금.
야, 얘 셀.
근데 창문.
어, 그러네.
음.